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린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습도까지 높아서 후텁지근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어젯밤 열대야 나타난 곳 많았죠? 곳곳에 폭염특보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에도 24에서 27도로 다소 덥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는 비가 내리겠지만 충청 이남 지역은 오늘 오전까지 소강 상태 드는 곳 많겠습니다. 한낮에는 28도에서 33도까지 기온 오르겠고요. 체감온도 33도 이상 오르는 곳도 많겠습니다. 습도까지 높아서 더 덥게 느껴지겠으니 옷차림 가볍게 해주세요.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은 오늘 늦은 오후까지, 충청권 남부와 제주도는 오늘 밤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 제주도 산지는 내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강수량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제주도 산지, 또 오늘까지 지리산 부근에는 20에서 80mm 비가 예상되고요. 많은 곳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중북부는 120mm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에는 5에서 30mm 비가 예상됩니다. 서해안에는 오늘 오후까지 순간풍속 15m, 초속 15m 내외 강풍 부는 곳도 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중북부에는 오늘 아침까지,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 내리겠고요. 돌풍과 천둥번개가 치면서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가 그치거나 소강 상태 보이는 곳에서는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비가 그친 곳에서는 모자나 양산을, 비가 내리는 곳에 계신 분들은 우산을 잘 챙겨주셔야겠는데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통해서 더 정확한 기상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